손을 펴면서 골반을 좌로 틀면서, 그죠? 오른손이 들어온다 그랬어요. 이 손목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도는 거죠. 손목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이런 양상이죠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들어올 때도 왼쪽 손목이 안으로 들어와야 되고, 올린 다음에 밀 때는 오른쪽 손목이 바깥으로 가는. 요걸 연습을 하라고 했죠. 그죠? 요렇게, 요렇게. 아, 되겠습니까? 그걸 여기서 하나, 둘, 아래로 셋. 그 다음 오른쪽 어깨 중심으로 해서 원을 그리는데 오른손이 외전사가 일어나가지고 바깥을 비틀었다가 눌러준다 그랬고, 음. 이 손을 뒤집어서 올렸다가 뛰면서 내려친다. 빵! 예. 다시 뒤집어서 올린 다음 전으로 팡! 놓고 살짝 뛰면서 사포. 이때 이 사포가 사십오 도 정도로 오면 적당하다 그랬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오른손과 왼손이 너무 멀리 어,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같은 방향을 지향하도록.